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역시 자전거 테스트 하러 갑니다. 뭐 앞뒤 모터 파워 넘치는 듀얼 모터라서 어디든 산악을 올라가도 되는 전기 자전거죠. 그래서 오늘 또 한번 그 모습을 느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밑에 받침대가 지난번에 한번 충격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곳은 좀 피해서 끌고 올라가든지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겠습니다. 자, 전기자전거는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로 오십시오. 자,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왔고, 참 여기를 허브모터라 올라가는 자전거는 어벤톤의 신치 하고 그 다음에 이 바로 텍시드 이 두 개 있습니다. 너무 파워가 넘쳐가지고 조절을 하면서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너무 파워가 너무 좋아요. 3단은 5단은 너무 센가? 한번 줄여서 올라가 볼까요? 모터 파워가 세야지만 된다고 생각하니까 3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스로틀하고 또 달라서, 스로틀은 요 근래 이제 스로틀로만 별도로 되기 때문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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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카메라 보호를 위해서 얘를 끄고 얘를 빼야 되겠네요. 얘 카메라 또 렌즈 깨지면 답 없습니다. 답 없기 때문에 얘는 보호 차원에서 넣어놓고, 너무 불안해요. 얘가 떨어질까봐 불안하고. 자, 그러면 스로틀만으로도 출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네. 가능하고, 지금부터는 일단 릴렉스하게 조절을 하면서, 와 완전히 오토바이, 오토바이. 산악 오토바이. 이거 산악 오토바이지 뭐. 이거 지금 경사도와 속도를 보시고 예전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여기 올라가는 걸 체크해 보시면 돼요. 와, 미쳤다. 우! 막 헛바퀴가 돌면서 스베르가 돌면서 우와, 우와, 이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텍시드. 우와, 우와. 이게 컨트롤이 안 좋으면 올라가기 힘든 상황인데 제가 컨트롤을 좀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자랑도 해보고. 자, 여기서 가장 난코스가 몇 군데 있는데 여기가 또 난코스 중에 하나예요. 일반 자전거로 올 때는 여기서 컨트롤도 해야 되고 헛바퀴도 돌기 때문에 이걸 컨트롤해서 올라가기가 되게 힘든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편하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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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 아, 우와. 요거는 제가 컨트롤이 어려워서 그랬던 것입니다. 자, 다시 자세를 잡고 바닥에 노면에 진동이 굉장히 많아서 핸들이 털려요. 너무 빠르다 보니까. 와, 우후, 거의 산악 오토바이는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이런 느낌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우, 와우, 오, 쉬지 않고 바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 우후, 우후. 이게 힘이 남아 돌아요. 남아 돌아. 우, 바퀴가 떠 있어서 못 가는 거지. 우와, 우와, 오, 힘들어. 파워가 3이어서 그렇구나. 파워를 다시 5로 올려놓고. 아, 팔이야. 와, 팔이 너무 떨려. 이 너트 브레이크 역시 말썽이네. 아, 안 좋네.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 오. 막 바퀴가, 헛바퀴가 돌면서. 야, 가자! 파워가 3이어서 그랬나 봅니다. 5로 올려놓을 거예요. 5로 올려놓으니까. 여기도 굉장히 난코스인데 여기도 패스하네요. 저번에 컨트롤 모드에서 여기서 내렸는데, 아, 이 정도 파워면 뭐 도심에서는 뭐 편하게 탈 수가 있죠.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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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어우, 경사하다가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아, 타고 가는 게 목적이니까 사선으로 해서, 아, 사선으로 해서 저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스피드 센서 방식이기 때문에 페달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페달을 안 돌리고 스로틀로 눌러서 출발하겠습니다. 아싸, 으싸, 으싸, 우와, 아, 페달을 살살 거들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다 올라온 거예요. 와, 이걸 진짜 미쳤다, 미쳤다. 우후, 우.
페달질을 할 수가 없어. 와, 페달질을 할 수가 없고 스로틀로만. 와, 야, 여기에 관용탑이라는 데를 올라왔습니다. 와, 개인적으로 여기에 서스펜션이 좋았으면, 어휴, 어휴, 오, 나무 뿌리에 미끄러질 뻔했네. 아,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그러니까 자전거의 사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륜구동이죠. 이륜구동이니까, 아, 나 완전히 다릅니다. 달라. 아이고 무거워. 아, 으자자자자, 아자자. 아, 모터, 아니 배터리가 두 개라. 아, 더럽게 무겁네. 끌발 때는 무겁고. 아, 자, 여기입니다. 아, 시루봉 한다리 마을 요쪽 이 경사도를 올라왔습니다. 아, 대박. 주머니에 뭐 떨어진 거 없겠지? 너무 정신없이 올라왔네. 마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산에서 올라가면서 모터가 힘을 쓰지만, 아, 그래도 이 컨트롤 하면서 힘을 쓰니까, 아, 상당히 힘드네요. 땀나네, 땀나네. 아, 자, 힘든 곳은 다 올라왔습니다. 아, 산길을 전기 자전거로 갑니다. 자, 이제 임도만 나와서 다 왔어요. 다 앞에서 막 쭉쭉 끌어주니까, 아, 막 팍팍 나갑니다. 팍팍 나가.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다 올라와서 이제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 자전거 도로로 내려갑니다. 순환도로로 내려가고, 전기가 없으면 많이 힘들어요. 아, 이렇게 모터 파워를 가지고 있는 텍시드 듀얼 모터 짱입니다. 근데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는 건, 이런 경사도를 타라고 하는 전기 자전거는 아닙니다. 산악을 타라고 하는 자전거는 아니고요. 이런 걸 타라는 게 아니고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탔다가 망가지면 본인 손해입니다. 본인 돈 주고 다 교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형태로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걸 믿고 구매하시라는 겁니다. 어디서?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에서 구매하시라는 거니까 너무 이런 험로를 막 찾아다니시고 그러면 모터에 무리가 가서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전거 테스트 듀얼 모터 2륜 구동 전기자전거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또 직접 테스트 해 봤습니다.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